없는데?
와!
<laughs>
아니 뭐해? 아, 안해 안해. 나 따라와.
아이, 따스 뭐야. 가고 있어.
아, 미친, 저기서 놀고 있다. 뒤치 간다. 야, 이쪽에 사람!
다 왔어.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아, 확인, 확인.
한 명 필, 한 명 필. 한 명 짤. 한 명 짤.
하나 밑에 또 왔어, 하나 밑에 또 왔어.
오케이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야, 나 있는데, 나 있는데, 나 있는데.
오케이, 오케이. 한 대, 한 대.
나이스.
아! 아, 야, 이. 아니, 야, 날 어머해! 뭐해!
기다려봐, 피따길.
아, 나, 아니, 씨발. 나 죽어, 나 죽어!
야야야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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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어, 나이스!
다 커, 다 커.
무시해, 무시해, 무시해. 무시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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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시해.
제발, 제발, 제발.
아, 무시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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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
야, 나 모닥불, 모닥불, 모닥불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한 대, 진짜 한 대, 진짜. 오케이. 어, 한 대, 한 대, 한 대. 침착해, 침착해요. 나이스.
아, 진짜 개 깜짝 놀랐네.
오.
아. <laughs> 어, 쉣.
아, <clears throat> 목 아파.
아, 그니까. 하도 소리를, 야, 여기 보라색.
와, 씨. 진짜 깜짝 놀랐다.
아, 이걸 뺏긴다고.
아, 근데 진짜 우리 엄청 잘했어.
아, 뭐야. 나 템 다 레전더리야.
아, 근데 뭘.
야, 또 왔어.
나, 또 나, 씨. 내 스템 같은 게 없어.
야, 모닥불, 니 모닥불 없냐?
어, 없어.
아, 나 점프만 개 많아. 못 탔어.
아예 타지마, 타지마.
어디 있는데?
저기 있다. 저기, 저기, 저기. 온다, 온다, 온다.
야, 위에, 위에, 우리 위에, 우리.
확인. 일단 무리하지 마.
야, 뭐야, 한 대 맞았어!
뭐가?
맞췄다고, 저격! 190! 야, 바로 위에, 바로 위에! 저격 맞췄어, 내가.
아, 위에 있는 애를?
어어.
위에 있는 애를 맞췄어?
어, 맞췄어, 맞췄어. 190. 와, 소리 났어. 야, 위에, 내 위에, 내 위에.
삐따길, 삐따길, 삐따길.
오케이.
나이스. 야, 얘 내 킬인데. 오케이, 일단 뭐 여튼. 야, 그냥 숨어있자, 숨어있자, 숨어있자.
오케이, 쉴드 좀 빨자.
사람 개 많아.
쉴드, 쉴드, 쉴드. 쉴드 좀 줄게.
오케이, 오케이. 사람 개 많아. 아, 사람 너무 많잖아. 야, 나 계단이 이상해. 나 일자로 안 지어져.
야, 나 자재 개 많아. 999, 999, 460.
오, 그러네. 아, 나도 999개야, 하나는. 야, 맨 꼭대기에 있어. 야, 얘 낙사시킬까? 야, 올라와봐, 올라와봐.
오케이.
야, 피 진짜 많이 깠어. 아!
오케이.
아, 킬을 뺏겨버렸네. 야야야.
개 잘해, 개 잘해.
하나 삐딱일, 하나 삐딱일.
한 명짤, 한 명짤.
나이스. 내 밑에 하나. 얘 스피드 핵 같은데?
그래? 에이, 설마.
컷, 컷, 컷. 뭐 스피드 핵 같은 애 컷.
나이스, 나이스.
아니, 얘 진짜 스피드 핵 아니야, 이거?
한 명 한 대.
내 뒤에, 내 뒤에.
한 명 121 데미지. 한 명 진짜 개딸피. 야!
하나 컷, 하나 컷.
나이스! 걔 한 대 맞췄어, 걔 한 대 맞췄어. 아. 아! 진짜 딸피. 아, 딸피 아니다. 아, 진짜. 왜 막았는데, 진짜.
<laughs> 누가 막아.
내가 막았어.
아, 이 탄 뭐야. 뭐야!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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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
야야야.
1대1이야, 1대1.
야야, 샷건 버리고 왔어!
근데 버려진 샷건 한 개 있을 텐데, 펌프라도. 포린이다. 딱 봐도 포린이, 딱 봐도 포린이. 중수포린이, 중수포린이. 빌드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애? 그래, 니가 몇 대, 스카로 한 3대 정도? 두세 대 정도만 갈기면은 기관총으로 마무리할 수 있으니까. 야야야! 이쪽에 펌프 있다! 야, 이쪽에 펌프 있어! 내가 알아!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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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쟤 바로 위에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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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! 그쪽에 펌프 있어. 내가 버린 거! 위에 있는데! 아, 위에 있어. 야야, 포린이다, 포린이. 야!
나이스!
와!
<laughs> 제제!
오케이.
오케이, 8kill. 니 몇 킬?
7kill.
띵띵띵띵. 제제!
플레이스테이션.